반갑습니다. 네, 옳고 바른 마음 원장 구호원입니다. 에, 오늘은 나를 알고라는 것을 주제로 여러분들과 한번 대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핸드폰을 한 대 사면 가격이 좀 얼마 정도 하나요? 한 백만 원 하나요? 네. 자동차는 얼마 정도 할까요? 아우, 그래요? 한 일억 정도 하나요? 예. 뭐 가격이야 형식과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다르겠습니다만, 그러면 나라는 사람은 일생 동안 나랑 함께 살아내야 될 나는 값을 정한다면 얼마 정도나 할까요? 참 난해한 질문이죠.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우리가 핸드폰 백만 원짜리를 하나 사도 각 기능을 찾아보고 용도가 어떻게 되는지, 또 입력할 건 무엇인지, 또 추가해서 앱을 설치해야 될 건 무엇인지 꼼꼼히 따져보고 하나씩 하나씩 익혀갑니다. 자, 자동차를 사도 마찬가지라고 보는데요. 자동차를 사면 그 기능은 어떤 건지, 또 용도는 어떻게 써야 되는지, 또 어떻게 하면 안전한 건지, 예, 각 계기판이나 또는 기기들을 조작해보고 연습을 합니다. 자, 근데 사람으로 일생을 살아가야 될 나라는 존재에 대해서, 나 자신에 대해서 과연 얼마만큼 알려고 노력하고 또 분석하고 또 기, 기능에 맞게 용도별로 잘 쓰고 있는지 한 번쯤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요? 에, 저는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도로에 나가보니까 참 무수히 많은 차들이 지나다니더군요. 자, 그릇 속에서 크기별로 분류를 해보니까 경차도 있고 소형차도 있고 중형차도 있고 대형차도 있고 또 특수한 어떤 차량들도 있더라고요. 자, 근데 승용차는 처음 만들어질 때 사람을 실으라고 만들어준 거죠. 자, 승합차는, 대형 버스는 많은 사람이 이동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차인 것 같습니다. 자, 근데 트럭은 화물을 실어 나르거나 덤프트럭처럼 뭐 큰 돌을 실어 나르거나 하는 그런 용도로 예, 사용하기 위해서 만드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자동차만 만드는 용도가 있을까요? 분명한 건 사람에게도 예, 내가 학자로 가야 될 건지, 또는 농사를 지어야 될지, 또 수산업에 종사하는 것이 맞, 그 맞는 일인지, 에, 자신에게 맞는 그런 용도의 어떤 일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자, 그걸 많은 분들이 뭐 본질이라 얘기도 하고 또 자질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어느 분은 그 사람의 기질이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분도 계십니다. 근데 참 지금까지 저는 살아오면서 나 자신에 대해서 많은 것을 모르고 살아왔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부터 이제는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무엇을 먼저 보고 있는지, 또 어떤 소리가 제일 먼저 내 귓전을 울려주는지, 어, 향이 있다라면 어떤 향이 내 코를 자극해주는지, 또 그리고 나의 오감을 바람이 와서 살짝 만져줄 때 어떤 느낌인지 좀 느껴보면서 하루를 맞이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결론이 생기더군요. 아, 맞다. 내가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고 또 먹을 수도 있고 느낄 수 있는 참 나는 진짜 괜찮은 사람이다. 아, 이렇게 생각하는데 갑자기 마음이 심쿵해지더군요. 내가 봐도 나 괜찮은 사람 같아요. 네, 오늘 하루만큼은 여러분들도 진짜 나다운 모습으로 예, 자연 속에서 주어지는 태양도 좀 한번 보는 여유로움을 가져보고, 또 기회가 된다면 밤하늘에 반짝이는 별도 보고 또 달도 보면서 진짜 누가 봐주거나 안 봐주거나 묵묵히 자기 일들을 해가는 그런 어떤 사람과 사람, 그런 사람의 그 역할에 대해서 한번 좀 고심해보고 자신을 들여다보는 예, 그런 좋은 시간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. 그런 속에서 하루의 어떤 일과를 마무리한다면 아마도 이렇게 표현하지 않을까요? 나도 괜찮은 놈이었어. 잘했어. 자, 이러면서 한 번쯤은 사랑한다라고 이렇게 표현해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의 오늘 가치 있는 삶이 참 괜찮고 또 즐겁고 또 보람됐고 그리고 참 사랑스러웠던, 예, 풍성한 그런 어떤 하루였기를 제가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